시작하죠. 안녕하세요. 쩝법사 21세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배메 달리기입니다. 최근 패치로 2연텔까지 쓸 수 있게 되었으니 어떤 방식으로 달리는 것이 가장 빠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시작점은 이 밧줄 라인에 캐릭터 이름 테두리가 넘어가면 카운트를 셉니다. 그리고 골인 지점은 이 박에 닿거나 넘어가면 됩니다. 뱀의 화려한 기동성 스피텔, 훌륭한 사냥기이자 이동기입니다. 바로 보시죠. 뭔가 답답하군요. 좀 더 시원한 방식으로 갑니다. 역시 이동으로 쓸 때에는 스피텔텔입니다. 깡텔. 스피텔은 순서를 지켜서 누르지만 깡텔은 그럴 필요가 없죠. 쾌적하게 갔음에도 불구하고 기록이 꽤 준수합니다. 노동력에 비하면 해자에 속하는 속도죠. 광란의 2연텔. 제가 여러 번 연습한 결과 저는 기계가 아니라서 도저히 즉시 위점 및 2연텔을 할 손가락이 전혀 아니었습니다. 즉 깔끔한 위점 2연텔은 없다는 것이죠. 따라서 위, 오른쪽 방향키와 함께 점프, 텔 연타로 나온 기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손가락을 혹사시켜서 나온 결과는 엄청납니다. 이보다 최적의 기록이 나올지 더 실험해봤는데요. 지형지물의 변수로 인해 오히려 더 저조한 기록들만 나왔습니다. 그래도 상당히 빠르네요. 이연텔의 기동성은 손이 감당할 수 있다면 가장 빠릅니다. 번외 고공 라이딩. 21세기 기술의 산물인 사람이 탈 수 있는 드론은 과연 얼마나 빠를지 테스트했습니다.
그 결과 21세기 기술보다 레지스탕스의 기술력이 더 앞선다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. 정리하겠습니다. 배메의 기동성은 이연텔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며 순서를 익히면 편하게 할 수 있는 스피텔텔, 다 귀찮으면 깡텔에도 무방했습니다. 여기까지 배메 달리기 연구였습니다. 항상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.